보통 개관 시간이 오전 보행로도 너무 잘 해놨고요. 와, 여기 바다 보니까 너무 너무 이쁘네요. 야, 이게 사슴인가? 오, 감금실이 있거든요. 와, 이게 일제 강점 세상에 한센병은 낫는다. 와, 한센병에 대한 설명도 하고요. 안녕하세요. 거금도 사랑 우주입니다. 오늘은 제가 거금도 바로 인근에 있는 소록도에 왔어요. 대부분의 분들이 아마 소록도는 아실 거예요. 예전에 한센병 격리를 했던 곳인데 지금은 소록대교가 연결돼 있어서 저는 이게 개방이 되는지도 몰랐고요. 거금도 살면서요. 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왔는데 와, 경치가 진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행로도 너무 잘 해놨고요. 그래서 오늘은 소록도에서 혼자 힐링하는 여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바다 보니까 와, 물색이 너무 아름다워요. 제가 낚시를 좋아하잖아요. <laughs> 갑자기 낚시 생각이 났어요. 고기 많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서는 절대 낚시를 하면 안 되겠죠. 와, 보행자 통로도 너무 잘 해놨고요. 간 데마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 곳이 이렇게 있어요. 이야, 이런 것들을 보면서 와, 진짜 산책하면서 힐링하기에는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야, 이런 곳이 있었는데 제가 <laughs> 안 와봤다는 게 너무 신기하네요. 아, 진짜 멋있다. 아, 여기는 소록도 중앙공원 가는 길인데, 야, 이 벽화라고 해야 되나? 진짜, 야, 너무, 너무 이쁘네요. 야, 이게 사슴인가? 오, 아, 이렇게 인물, 이렇게, 캐리커처처럼 이런 것도 다 해놓으셨네요. 너무 이쁘게 잘 해놨어요. 이야, 여기 이렇게 보니까 감금실이 있거든요. 이게 일제 강점기에 한센병 환자를 불법으로 감금했던 곳이래요. 와, 좀 뭔가 좀 암울한 <laughs> 기분이 드는, 이렇게 감금을 했구나. 야, 여기 보세요. 아무 죄가 없어도 불문, 곡직하고 가두어 놓고 왜 말까지 못하게 하고 어째서 밥도 안 주느냐. 와, 좀 그렇다 여기. 와. 오. 사실 예전에 저희 그 한센병에 대해서 되게 좀 안 좋은 인식들이 많았잖아요. 근데 여기에 오니까 그 암울했던 역사가 볼 수가 있네요. 와, 이런 데 감금을 한 건가? 와, 세상에. 오. 야, 예전 모습을 정말 잘 이렇게 보존해 놨네요. 이거 진짜 역사의 한 현장인 것 같아요. 와. 여기 중앙공원 와가서 너무 놀란 거는, 와, 이 나무, 소나무나 이런 조경이, 와, 진짜 너무 잘 돼 있어요. 여기 꼭 우리나라 아니고 다른 나라 같아요. 근데 진짜, 와, 너무 조경이, 전 나무는 잘 모르지만, 야, 너무, 너무 멋있어요. 세상에 한센병은 낫는다. 와, 야, 여기 진짜 정말 이쪽 남해안 쪽으로 여행 오신다고 하면 한 번 정도는 뭐 교육적인 면이라든지 아니면 힐링하는데 와, 이만한 장소는 없을 것 같아요. 시설도 너무 깨끗하고, 와, 진짜 좋네요 여기. 그 소록도 박물관이고요. 와, 박물관도 시설이, 야, 진짜 너무 잘 해놨네요. 이런 한센병에 대한 설명과 그 다음에 어떤 역사로 소록도가 발생됐는지 설립됐는지에 대해서 너무 자세하게 설명이 잘 돼 있어요.
야, 진짜 이게 뭔가 마음이 숙연해지고요. 와, 이 예전 사진 보세요. 와. 저는 보통 남자분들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야, 근데 여기는 진짜 많은 것들을 좀 보고 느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박물관의 각 역사에 대한 영상으로 이렇게 잘 만들어 놨네요. 예, 박물관 구경을 다 했고요. 박물관에서 나오면 와, 이렇게 또 너무 멋있는 바다 view가 보입니다. 저기 멀리 와, 소록대교도 보이고요. 야, 진짜 아니 좀 희한한 게 여기 바다 물색은 엄청 이쁜 것 같아요. 너무 지금이 물때가 이렇게 파랄 물때가 아닌데 오, 엄청 물이 깨끗해요. 와, 진짜 경치 예술이네, 예술. 소록도는 지금도 소록도 병원을 운영하고 있고요. 여기에 근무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통 개관 시간이 오전 9시 반에서 오후 4시 반까지고요. 휴관일은 다음과 같이 매주 월요일, 설날 및 추석 연휴 1월 1일은 휴관일이라는 거 아시면 도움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가 실제 이제 거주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출입을 금하는 곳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이정표가 잘 돼 있으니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소록도는 아마 저희 나라 전 국민들이 어느 정도는 다 아실 거예요. 그리고 대통령 영부인도 다녀가셨고, 또 교황 바오로 2세도 다녀가셨고, 되게 많은 인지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생각보다 지금 평일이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지는 않아요. 근데 진짜 너무 멋있어요. 그냥 또 다른 세상에 온 것 같은? 그리고 여기 보니까 이제 단체로 오시는 분들도 간혹 보이시네요.
가족 단위로 아이들하고 같이 이렇게 산책하고 하면 몸이 정말 건강해진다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만한 곳입니다. 네, 오늘 제 나름대로는 정말 최고의 힐링이 되는 소록도 여행이었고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좋은 날씨에 좋은 환경에 것들을 모두 경험해 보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 건강하세요.